안녕하세요. 명품 수정 명품 다육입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또 즐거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여기 선인장 코너예요. 선인장이 아주 잘 보면 아주 예뻐요. 예. 예, 선인장도 요새는 이제 또 선인장 철이니까 이제 꽃도 보고, 또 저희는 여기 선인장 금덜을 조금 많이 이렇게 수집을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금이 또 키워보면 상당히 예뻐요. 아기자기한 것이. 예, 색감도 화려해서 너무 좋아요. 예, 그렇죠? 색감이 참 좋습니다. 예. 예. 이렇게 저희가 있는 것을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이쪽은 키핑장이에요. 저희 키핑장. 네, 모두 한 30여 분 계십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과 매일매일 즐거운 시간 가지고 있지요. 네, 여기가 또 이렇게 쭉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네. 여기 보면, 요새 또 튤립을 심어놨더니 튤립이 <laughs> 이렇게 또 예쁘게 피네요. 여기서. 네, 색깔이 또 이건 또 골고루 또 섞을 거 한 가지만 더 심어서, 예, 봄은 봄이에요. 그죠? 네, 이뻐요. 여기다 심어놨어요. 이렇게. 이 사람들 보면 <laughs> 다육이는 안 보고 튤립만 봐요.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예, 잎꽂이도 이렇게 했답니다. 예, 요거는 미인금덜 잎꽂이를 했어요. 그런데 잘 나와요. 이렇게. 그렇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렇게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네, 여기는 코너 부분, 코너들. 네. 코너죠. 얘들도 아주 아기자기한 것이 괜찮아요. 하기 할만해요. 그런데 손이 너무 가고 꼼꼼해야지 이거 덜렁거리면 못해요. 나오는 것들이 보면 참 생명이 신기합니다. 이렇게 살으려고 그냥 얼굴을 내밀고, 그게 다 컸을 때도 사람이 잔인하게 또 뚝 잘라서 또 이렇게 하고, 그러면 또 거기서 또 살으려고 또 나오고, 참 생명이 참 대단합니다. 그죠? 네, 여기.
네. 그래서 키핑장을 벗어나서 이제 저희 농장, 예, 저쪽으로 저희 농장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거 좀 하나 보여드리려고요. 그리고 저렴하고 괜찮으니까 한번들 잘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네, 我爱你, 예, 중국말로 我爱你 사랑합니다 그런 뜻이죠. 네, 我爱你, 我爱你 이렇게 너무 예뻐요. 아주 환엽으로. 네, 我爱你. 이게 모주입니다. 이게 모주고요. 네, 여기 보시면 요 자른 아이들 뿌리 다 있고요. 아주 아주 건강해요, 얘들. 예, 얘들을 여러분들에게 상품으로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예, 요거 我爱你. 네, 크기를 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요것을 키워서 지금 심으면 내년쯤 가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 제가 선착순으로 좋은 것으로 먼저 뽑아서 이렇게 골라서 분채 보내드릴게요. 얘는 털지 않고 그냥 분채 갑니다. 예, 분채 보내드릴게요. 예, 我爱你. 예, 자구들 해서 뿌리가 완전히 다 내려서 이제는 고생할 그런 시간이 다 지났어요. 이제 크기만 하면 돼요. 예, 사이즈는 이 정도 이렇게 됩니다. 예, 확인하시고, 예, 我爱你. 네. 뿌리 내린 거, 뿌리 안 내린 거가 지난번에 있었는데 그것은 아무래도 이 뿌리 내린 것만은 못하죠. 네, 뿌리 완전히 내렸으니까 괜찮습니다. 하나에 얼마냐고요? 네, 하나에 16,000원 드립니다. 16,000원. 16,000원. 예, 하나만 하시면 택배비 포함해서 19,000원이면 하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택배비는 3,000원 추가가 되니까요. 네. 我爱你. 예, 서둘러서 주문 주시고요. 예, 요것은 요 한정, 요 정도 시간, 요 개수가 얼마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이 공급해 드리고 싶어도, 예, 한정돼 있어서, 예, 나머지들은 이제 저도 이렇게 키워서 또, 요런 대품으로 만들어야, 저도 그 상품 가치를 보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워야지만 또 수입도 생겨요. 이렇게 작은 것들 팔아야 수입이 없습니다.
네, 와인이. 예, 먼저 선착순으로 좋은 거 먼저 뽑아 드리겠습니다. 네. 왜 화분채 보내드려요. 화분채 16,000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19,000원이면 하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예, 오늘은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이만 끊겠습니다. 감사합니다.